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탐욕과 경쟁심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 탐욕과 경쟁심 내적 치유 다섯 번째로 준비를 했는데 어, 어떻게 할 건지 먼저 목차를 보여드리면, 네, 첫 번째로 어떤 탐욕에 대해 사전적 의미를 제가 한번 잘 풀어서 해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뉴스에서 이런 탐욕과 경쟁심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또 함께 보고, 또 한번 타종교에서도 이런 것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가, 그리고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탐욕과 경쟁심, 그리고 마지막 결론, 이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전적 의미를 보면요, 탐욕은요 한자로 탐낼 탐자에 욕심 욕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것을 풀어서 얘기하면 지나치게 탐심하는, 탐하는 마음, 욕심, 자신이 가지고 싶어하고 또 구하는 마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탐자를 먼저 잘 살펴보면요, 네, 탐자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이 탐자는 그 이제 금자 밑에 조개패가 이렇게 있어서 이 위에 이제 금자가 이렇게 사람의 입모양을 형상화시켜서 뒤집어 놓은 모습인데요. 이 조개라는 거는 이제 갑골 문자, 이게 상형 문자 당시에는 화폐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찍어낼 수 있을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렇게 조개나 이런 것들이 고가에 거래되곤 한다고 해서 이게 이제 재물이나 어떤 귀중품을 의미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조개를 삼키려고 하는 이 모습이 이제 탐자다, 재물에 대한 애착을 의미한다, 입으로 삼키려고 한다라고 해서 탐자가 됐고, 또 욕자는요, 어 이제 계곡에서 물이 이렇게 흐르는 것을 사람이 이렇게 받아 마시는 어떤 갈증의 상태를 이제 욕자를 했는데 그 아래 마음 심자를 붙여서 아, 어떤 갈망하는 마음, 어떤 물을 마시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어떠한 물건이나 마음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탐욕 두 가지가 붙여서 정말 내가 갖고 싶은데 바라는 마음이 있는데 어떤 욕심이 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라틴어로는 이제 아라바치아라고 해서 남에게 베풀지 않고 재물 모으기에 급급해서 지나치게 인색하다라는 단어로도 이 탐욕이 쓰였습니다. 사 세기 수도사 에바그리우스는 이 탐욕이 식탐, 헛된 영광과 함께 인간이 지닌 가장 근본적인 욕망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사람이 욕심을 가지는 것은 아주 당연하고 욕구를 가지는 것은 아주 당연한 일이지만 이 욕심이 지나칠 때, 즉 과욕이 될 때 문제, 문제가 된다, 이렇게 사 세기에, 그러니까 삼백 년대 이런 얘기들이 벌써 나왔다는 것이죠.
또 중세 시대에도 이런 탐욕에 대해서 큰 이야기를 한 인물이 있는데 바로 우리가 신곡을 쓴 사람으로 잘 아는 단테라는 사람도 어, 탐욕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 탐욕이라는 것을 두 가지 측면에서 바라봤는데 하나는 계속 모으려고 하는 어떤 축제적 성격을 갖고 있고 또 하나는 이렇게 펑펑 잘 쓰고 싶어하는 어떤 탕진적 개념으로 이 탐욕을 두 가지의 어떤 특성을 바라봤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또 페일이라는 학자는 탐욕의 특성에 대해서 탐욕은 소유, 이렇게 명사가 아니라 계속 소유하는 것 혹은 소유하고 싶은 것에 동사의 성격을 훨씬 더 많이 띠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전적 의미와 이 중, 고대, 중세, 현재의 어떤 학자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 되게 공감을 많이 하게 되고, 아, 이게 진짜 수세기에 걸쳐서 몇천 년에 걸쳐서 이 탐욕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인간에게 어떤 뗄 수 없는 관계로 왔다는 것을 이렇게 역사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인간으로서는 뭔가 소유하고 싶고 이렇게 뭔가 가지고 싶은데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 탐욕이라는 단어 자체는 사실상 부정적인 용어로 많이 쓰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런 사전적 의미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욕구가 지나칠 때 그것은 이제 탐욕이 된다, 이렇게 동일하게 계속해서 진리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에게 이제 또 질문이 하나 생기는 것이죠. 아, 그래, 알겠어, 알겠는데 그러면 지나치다는 게 과연 뭘까? 이제 이게 우리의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한 나한테 백억 있으면 지나친 건가? 백억은 조금 짜지 않나? 오백억 있으면 지나치다고 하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고, 이 금액으로 딱 환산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없, 없다는 것이죠. 이 지나치다는 말이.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분명한 사실 한 가지, 탐욕이 나쁘다고 주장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나의 욕구와 열망과 이 욕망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것 혹은 하나님과의 관계, 환경의 문제, 이런 것들을 점차 파괴해 나가고 있다면 그것은 탐욕의 증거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욕구가 지나칠 때 그것은 욕구를 넘어서 탐욕이 되는 것이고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경쟁은, 과도한 경쟁은 경쟁심이라는 좀 다소 부정적인 단어가 탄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실제로 아 그러니까 설명을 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아, 머리를 알겠는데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지만 실예를 들면서 실제 우리 사회에서 있었던 일들을 보면서 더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뉴스를 캡처해서 가져왔는데 세상에서 일어나는 탐욕과 경쟁심, 뉴스로 보는 탐욕, 탐욕과 경쟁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건 한번 보시면 어, 당연히 바다에다가 폐수를 뿌리면 안 되죠. 우리 당연한 상식이고 지식이죠. 그런데 이 뉴스의 내용의 핵심은 뭐였냐면 이것을 정화해서 내보내는 비용이 너무 크게 들어서 이런 불법을 자행했다라고 관계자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안 걸리게 몰래 밤에 방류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 일로 그 인근에 있던 물고기 어떤 양식장에 물고기가 떼죽음을 당했고 또 인근 주민들은 밤새 악취가 나가지고 너무 힘들었다는 것이죠. 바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환경과 주변의 이웃들 간의 어떤 갈등, 파괴를 저질렀던 바로 이런 것들이 탐욕의 한 부분이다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주 이기적으로 사람이 변모하는 거죠. 나의 몇 원을 아끼기 위해서. 또 사람을 만날 때도 자기에게 도움이 되고 이익이 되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만 이 친구나 이웃과의 관계, 심지어는 친척까지 나에게 큰 가치가 없으면 만나고자 하지 않는 우정, 진리, 사랑, 이웃의 공동체 이런 것은 아주 관심 밖의 개념인 이러한 사회적 나태도 바로 탐욕에서 말미암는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람 만날 바에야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게 나한테 더 이득이 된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내가 내 노력과 열심히 땀을 흘려 버는 것은 좋은데 주변 상황을 가리지 않고 사람을 가리고 이웃과 환경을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한다. 바로 이런 것들이 탐욕이 된다는 겁니다. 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떤 직위나 위치에 있어서 남에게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을 때 불법적인 청탁, 비리 이런 모든 것들도 탐욕이라고 볼 수 있죠. 정정당당하게 경쟁을 해야 하는데 의원, 외교관, 장군 추천 받아서 다들 수고스럽게 하는 토익 점수를 보지도 않고 합격한 사례도 최근 뉴스에서 나왔습니다. 이 탐욕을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경쟁심 얘기도 이어질 수 있는데요. 같은 맥락입니다. 욕구가 지나쳐서 신앙적으로 사회적으로 해악을 끼치게 되는데 바로 경쟁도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경쟁이라는 이 단어만 딱 보면은 상당히 가치 중립적입니다. 아, 경쟁하는 게 뭐가 나쁜가? 경쟁은 서로에게 도전이 되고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서로를 성장시킬 수 있어서 아주 좋은데 그러한 같이 중립적인, 중립적인 단어를 띠지만 여기서 말하는 경쟁심이라는 것은 그러한 동등한 입장에서 출발하지 않는 걸 이야기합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어떤 분유회사가 산후조리원에다가 무료로 삼백오십일 곳에다가 분유를 줬답니다. 아, 이렇게만 들으면 아, 기부를 했나 보다. 아, 되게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알고 봤더니 산후조리원에다가 이 분유를 주면서 다른 분유는 먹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산모들이 아기를 딱 낳고 난 다음에 처음 엄마가 됐으니까 우리 아이 뭘 먹일지 모르잖아요. 산후조리원이 끝나고 난 다음에 집에 가서 가기 전에 물어보는 거죠. 혹시 우리 아이 뭐 먹였어요? 그러면은 이제 아, 먹던 거니까 아이한테 계속 맞겠다 싶으니까 그 분유를 또 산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회사가 무료로 준 것을 떠나서 병원 세 곳에다가 아주 낮은 이자, 금리로 병원이 돈이 필요할 때 돈이 빌려주기도 했고 또 현금과 인테리어 비용으로 한 삼억 정도를 준 사실까지도 이제 적발이 됐다는 거죠. 이게 불법 리베이트야 이렇게 하면서 적발이 됐는데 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게 왜 문제가 돼? 어, 열심히 이렇게 잘 그 조리원에다가 파는 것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왜 법적으로 문제가 되냐면 이게 의료 리베이트랑 같은 원리인데요. 이 분유라는 것 자체가 아이가 먹고 건강해져야 된다는 게 우리의 핵심 가치가 담겨 있는 거잖아요. 이것을 먹어서 아이한테 건강해진다라는 무게추보다 이것을 판매하는 판매 사업 측 그리고 돈을 받는 병원 측이 훨씬 더 이익이 된다고 하면 이 분유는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죠. 실제로 이 회사에서 안타깝게도 사 년 전에 식중독균도 나왔었습니다. 아이한테 좋지 않을 수 있는데 이것을 어른들의 상업적인 이해관계를 통해서 아이들한테 먹인다. 이것은 윤리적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 회사가 벌금을 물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태아의 분유에까지도 이렇게 불법을 거래하는 이런 것들이 바로 탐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또 한 가지, 과도한 경쟁심으로 최근 이천십팔 년에 숙명여고 쌍둥이 자매 이야기도 정말 항간에 떠들썩했습니다. 이 두 자매가 오십구 등 백이십일 등을 했는데 그 다음 학기 이 등, 오 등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 학기는 이제 일 등을 했는데 아, 그죠. 순수하게 공부를 열심히 했다 이러면은 별 문제가 되지 않았겠죠. 근데 정말 구린내가 많이 나는 게 아버지가 그 학교의 교무부장님이셨습니다. 두 번의 야근하면서 시험지를 빼돌렸고 그리고 특별히 가장 크게 걸렸던 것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이 쌍둥이가 오답을 똑같이 썼대요. 그러니까 조금 다르게 쓰지. 오답을 똑같이 쓰니까 어 이거 이상하다 해가지고 시험지 그 두 사람의 것을 봤더니 시험지 귀퉁이에다가 삼사일사 오이오삼 이런 식으로 아예 객관식 답을 쫙 외워가지고 조그맣게 필기한 것까지 다 적발이 돼서 지금 실형을 받았습니다. 사실 근데 이 아이들의 잘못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게 이 교무부장인 아버지가 이 자녀들한테 어떤 생각을 심어줬냐가 훨씬 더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너희가 전교 일 등을 해서 너네가 원하는 어디 뭐 의과대학, 뭐 법의대학 가면 다 된다. 수단과 방법을 가릴 필요가 없다. 부모님이 고스란히 알려준 것 아닙니까? 기자들이 이제 실형을 선고받으려고 항소심에 나오는 그 여자 동생한테 마이크를 대면서 어, 어떻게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자기가 이렇게 받은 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대뜸 가운데 손가락을 날리면서 그러고 들어간 장면이 나왔는데, 이 왜곡된 탐욕, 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경쟁심으로 아예 인성에까지 완전히 비뚤어져 버린 모습을 제가 뉴스를 통해서 봤습니다. 여러 뉴스 세상 항간에서 일어나는 일들로 탐욕과 경쟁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종교에서 말하는 탐욕과 경쟁심에 대해서도 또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가톨릭에서는 칠죄종, 칠대지악이라고 해서 분노, 교만, 색욕, 나태, 폭식, 탐욕 이 일곱 가지 질투까지 이제 큰 죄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탐욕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그림은요, 어, 히, 히에로니무스 보쉬의 일곱 가지 치명적인 죄라는 그림이거든요. 다시 한번 그림 보여주시면, 네, 이게 잘 보시면 사람의 눈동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 눈동자의 정 가운데에는 이렇게 사람이 한 명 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있고, 이 원의 안에 이제 일곱 가지의 이제 죄악의 모습이 담아져 있는데, 그리고 그 사방 귀퉁이에는 천국과 지옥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톨릭에서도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 탐욕, 경쟁 이런 것들은 죄 중에 하나다 이렇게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있었고, 또 불교에서도 탐진치라고 해서 삼독이라는 단어로 불렀습니다. 그래서 탐은 탐욕을 일컫고, 진은 분노를 말하고, 치는 어리석음을 말하는데 이게 다 셋 다 연관이 돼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체로 우리가 분노하는 원인은, 화가 나는 이유는 욕심대로 되지 않기 때문이고, 이 욕심대로 되지 않는 게 우리네 인생이지만 안 되는 줄 알면서도 계속 추구하는 것이 바로 어리석음이다. 이래서 탐진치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어떤 탐욕과 경쟁심에 대해서는 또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먼저 한 가지 제가 우리들의 상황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부모님이 이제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은 화낼 일이 되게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렇게 교회 학교를 섬기시는 많은 선생님들이 교회 학교 아이들한테는 되게 관대해요. 아, 너 교회 왔어? 어, 너무 잘 먹는다. 그러면서 자기 아들을 보면서는 어, 저렇게 많이 먹어, 이런 생각이 들, 든다고 해요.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런 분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 자신의 아이한테는 관대하지 못하는 이 부모님들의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이 아이의 현재의 상태보다 이 부모님들의 욕심이 훨씬 더 앞서기 때문인 거죠. 그렇게 보면 이 분노라는 건 결국 탐욕의 증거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 탐진치의 원리랑 비슷하죠. 근데 그 분노는 이성을 마비시켜버리고 비합리적 결정들을 못하게 해서 아이들을 막 다그치고 혼낸다는 거예요. 이 모든 밑바탕에는 뭐가 있다? 욕심, 탐욕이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골로새서에서 아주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탐심은 뭐다? 우상숭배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 그걸 우상숭배라고 합니까? 모든 것을 무감각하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이에요. 어떤 영적인 판단, 지혜로운 판단을 다 떠나서 무감각하게 만들고 우상숭배를 통해서 영적 무지의 상태로 우리를 빠뜨려 버립니다. 어떻게 보면 이 자녀에 대한 예를 들으면서 제가 이 설교를 또 미리 준비하면서 주일에 담임 목사님 설교랑 굉장히 일맥상통하다는 것을 느꼈어요. 나님, 하나님 말고 나님을 계속 믿을 때 내 힘으로, 내 욕심으로 자녀를 키우려고 하고, 내 힘으로 뭔가 사업을 하려고 하고, 내 뭔가 자기 몰입에 빠질 때 그것은 이미 우상 숭배나 다름이 없다. 바로 우리의 탐심과 탐욕에서부터 비롯된다 라는 말씀이죠. 참 안타깝게도 이 탐욕을 절대 우리는 떼어버릴 수 없는 어떤 구조적인 한계에 부딪혀 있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에 아담과 하와가 제일 처음 저지른 일이 바로 이 탐욕의 죄였거든요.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욕구와 욕망에 사로잡혀서, 아, 첫 인간이 그랬는데 우리들을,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태어난 우리들에게 그 본성이 없겠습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이 탐자가 바로 아까 처음에 배웠던 그 탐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첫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그랬는데 그 죄된 본성이 당연히 우리한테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이나 나님을 의지하면 안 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우리가 오늘 읽은 야고보서 본문을 보면요, 오늘 보니까 십삼 절에 어, 어떤 도시에 가서 일 년 동안 머물면서 장사를 하면서 이익을 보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여기서 야고보 사도가 얘기하는 일 년을 머물면서 장사하자 이런 이야기는 이 막연한 꿈을 이야기한다거나 주먹구구식으로 사업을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도시를 설정하고 일 년이라는 기간을 정했다는 것은 꽤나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수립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꽤나 잘 나가는 사업가였을 수도 있고, 이 어떤 프로젝트를 세우고 완전히 몰입해서 그 일을 하려는 의도로 보이는데 이 야고보 사도가 그 뒤에 십사, 십오, 십육 절을 보니까 아, 고운 말이 안 나가는 거예요. 책망하듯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야고보 사도는 이제 이런 사업을 하려는 사람들을 이 주변에 많았었고 그 사람들의 어떤 바른 의도와 정말 장사를 해서 어떤 선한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이익을 탐하는 것을 봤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하냐? 장사가 나쁜 게 아니고 욕구가 나쁜 게 아니고 경쟁이 나쁜 게 아니고 너네 허탄한 생각 좀 하지 마. 너네 안개 같은 인생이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오늘 탐욕과 경쟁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했는데, 아 그럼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우리가 무소유로 살아야 하는 것인가? 지나치지 않는다는 건 어떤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 텐데요. 실제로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정리하면 우리의 욕구는 당연히 있지만 이것이 왜곡되어서 분에 넘치게 어디로 가면 그것이 탐욕이 되는 것이고, 경쟁은 유익이 있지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면 경쟁심이라는 악한 결과를 낳고 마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일을 해야 되고 어떠한 마음으로 사업을 해야 되고 또 어떠한 마음으로 자녀를 키워야 할까? 바로 오늘 마지막 본문에서 그 힌트를 줍니다. 우리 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죄니라. 정답은 바로 지나치지 않는 방법은 선을 행하라는 겁니다. 나의 욕구와 탐심이 아니라 나의 욕심과 욕구와 나의 경쟁심을 바른 선한 경쟁, 선한 욕심으로 아름답게 행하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과 비슷한 맥락의 말씀이 디모데전서에 나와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팔 절인데요. 이 말씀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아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탐욕과 경쟁심에 휘말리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그 한 사업으로, 자녀를 키울 때 그 마음으로, 또 일을 하는 그 마음들이 선한 영향력을 끼쳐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너그럽게 많이 베풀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그럴 때 탐욕과 경쟁심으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다고 우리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선한 마음으로 우리 주변을 아름답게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이미 탐욕과 경쟁심에 대해서 어떤 답을 나름대로 아 이런 일들을 행하면서 선한 마음을 가져야겠다 이렇게 답을 내리셨겠지만, 저는 어, 유명한 독일의 에리히 프롬의 소유 양식, 존재 양식으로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것이 탐욕과 경쟁심에 대해서 자유해질 수 있는 어떤 힌트가 될 수 있다고 제가 생각해가지고 가져왔고, 저 이것을 보면서 많이 깨달아진 바가 있었습니다. 어, 어떤 사람, 어떤 한 사람이 있을 때 나는 어떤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로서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내가 원래 본디 갖고 있는 것, 지니고 있는 것을 잘 개발하고 발휘하면서 살아가는 그 자체가 나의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두 가지 양식이 있다고 에리히 프롬이 얘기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은요, 우리가 뭐를 가지고 있어서 주님의 자녀가 됐다 이렇게 얘기하지, 아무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뭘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뭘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님이 먼저 선택해 주셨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자녀 삼았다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존재는 사랑받는 자녀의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가 어떤 현대 세상을 살다가 보면서, 그리고 어떤 세상 풍조에 살아가다 보면서 자꾸 쟁취하고 얻고 이 탐욕들 때문에 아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이렇게 살지 않으면, 내가 뭔가 더 끌어안지 않으면 나의 존재는 없어지는 것 아닌가 하면서 착각할 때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저와 여러분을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모습들이 향기가 되고 편지가 되어 전달될 때 아름답게 이 세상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주님 흐뭇해하시면서 또 다른 주님의 자녀들이 한 명 한 명 생겨질 때 주님께서 흡족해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의 탐욕과 경쟁심을 버릴 수 있는 가장 우리의 좋은 무기는 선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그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을 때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존재해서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탐욕과 경쟁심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모습들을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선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나님 이끌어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명성제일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